네, 안녕하세요. 코인시그널 직진남입니다. 현재 시간 2월 26일 수요일 오후 1시 45분이고요. 비트가 하락하며 수많은 알트코인들도 또한 빠지고 있는 어려운 시장인데요. 이번 조정장에서만큼은 지난 반감기 이후 발생한 조정장 때처럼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급등 종목인 바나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과 대응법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오늘 오전 8시경 바운스 토큰 무려 35% 수익 꽂아드렸고요. 자, 이 외에도 온도파이낸스 20%, 스테이터스 12%, 비체인 13%, 니어프로토콜 10%, 파워레저 8%, 쿼크체인 25% 등등 이번 조정장 대비해서 익절하며 이미 현금화한 종목들입니다. 굉장히 많죠. 시장 상황에 맞춰 제 포트폴리오 또한 보시는 것처럼 현금 비중을 많이 늘려두었는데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또는 계획 없는 물타기는 더 큰 손실만을 유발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직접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리스크 관리 및 hedging 그리고 현금화를 통해 이번 조정장 잘 대응하고 계실 텐데요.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더 늦기 전에 당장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된 투자를 이어보고 싶은 분들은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앞서 말씀드렸듯 이번 조정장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은 조만간 시작된 불장에서 이 폭발적인 수익 싹쓸이 하실 테니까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단기 급등 종목은 바로 바나입니다. 조정장에서도 꾸준히 상승 이어가며 큰 수익 챙겨간 이 바운스 토큰과 비슷한 종목인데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바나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작년 상장한 이후 이달 중순까지 긴 하락이 쭉 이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지지로 작용하던 수많은 매물들을 이탈하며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내려왔던 거죠. 자, 그런데 두 눈 크게 보세요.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면서 추가 이탈은 완벽하게 막아주었는데요. 이후 수개월간 돌파하지 못했던 이 하늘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아주 유의미한 움직임이 발생되었습니다. 이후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하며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지면서 그 추세는 더욱 강하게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1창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12,500원 매물대까지 돌파를 하며 캔들의 몸통은 완벽하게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한 이후 엄청난 매수세까지 유입되고 있어 추가 상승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따라서 추세 전환에 성공하며 이 주요 매물대 저항까지 돌파해준 바나의 경우 단기적으로 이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수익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고요. 지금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시장이 조정을 마치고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면 바나는 상장 당시 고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일반 개미들은 물리거나 손절할 때 이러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과 대응법을 따라가기만 한다면 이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꾸준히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제 구독자분들은 위기가 곧 기회인 만큼 지난 조정장 때처럼 넉넉고 바라만 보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바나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